안녕하세요. 오늘은 땅콩 새싹을 한번 길러볼까 합니다. 이 땅콩은 작년에 우리가 농사진 땅콩이에요. 재작년에도 농사를 졌는데 별로 수확이 좋지가 못했어요. 근데 작년에는 그럭저럭 괜찮게 되어서 이렇게 먹고도 이만큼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땅콩 새싹 좀 길러보려고 그래요. 땅콩 새싹이 땅콩보다 엄청 좋다고 하니까 남성 전립선 비대증에도 좋고 여성한테도 좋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한번 땅콩도 많으니까 한번 길러보려고 그래요. 네, 처음이라 많이 안 기르고 요만큼만 길러보려고 그래요. 땅콩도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불리겠습니다. 씻은 땅콩도 내일 아침까지 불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 물 한번 갈아주고요. 하루 동안 불려놓은 땅콩입니다. 배너 컸어요. 엄청 컸네요. 근데 겨울에 싹 틔우기가 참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땅콩은 따뜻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래도 제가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해요. 근데 불렸더니 꽤 많아요. 그래가지고 바구니 3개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냥 포개면 안 좋을 것 같아서 그 얼개미를 하나 놓고 또 하나 놓고 이런 식으로 겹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땅콩은 또 어두운 걸 좋아한다니까는 이렇게 저는 까만 면포가 없어서 그냥 비닐로, 콩나물도 저는 이렇게 키우니까 그냥 비닐로 이렇게 덮고 이걸로 이렇게 덮으려고 합니다. 땅콩 새싹을 키우는데 오늘이 하루 지났는데 아직 크게 새싹이 올라오는 것 같진 않아요. 이 온도가 중요하다 그랬는데 트일지 안 트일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하루가 지난 땅콩입니다. 땅콩은 스프레이로 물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얼개미를 하기 위해서 따뜻하게 키우려고 따뜻하게 했는데 말로 안 하잖아요. 땅콩 키운 지 이틀째 되는 날입니다. 그런데 벌써 눈이 나왔어요. 싹이 텄네요. 이렇게. 예쁘죠? 그래서 따뜻해야 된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따뜻한 곳에 두려고 주방 쪽에다 뒀어요.
그리고 땅콩은 이렇게 펼쳐서 해야 좋다고 해서 세 군데로 나눠서 키우고 있습니다. 땅콩을 키운 지 오늘이 3일째 되는 날이에요. 어저께 비해서 조금 더 자란 것 같긴 하네요. 그죠? 겨울이라 빨리빨리 안 자라는 것 같은데 그래도 어저께보다는 많이 자랐죠? 땅콩을 키운 지 4일째 되는 날입니다. 어저께보다는 그래도 조금 쑥 자랐네요. 네, 성장 속도가 그다지 빠른 것 같지 않아요. 오늘 땅콩 키운 지 5일째 되는 날이에요. 제가 근데 용기를 맨 위에 거를 바꿨어요. 물 빠짐이 좋지 않아서 그런지 땅콩이 색이 좀 까마짝해지네요. 그래서 제가 이 용기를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리고 땅콩을 물은 이렇게 스프레이로 하루에 3번을 주고 있어요. 많이 자라고 있어요. 지금 잘 자라고 있죠? 한 3일 정도 더 키우면 괜찮을 것 같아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자라죠? 겨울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땅콩 키운 지 오늘이 6일째 되는 날입니다. 땅콩이 그래도 조금 조금이라도 잘 자라고 있네요. 이거는 많이 자랐네요. 하루에 2번 내지 3번씩 물을 주고 있고 물밖에 안 주는데도 이렇게 잘 자라는 거 보면 신기하네요. 이렇게 하루에 2번 내지 3번씩 물을 주고 있습니다. 하루에 2번 했는데 빨리 자라고 내가 3번을 주고 있어요. 지금. 잘 자라고. 땅콩 키운 지 오늘이 7일째 되는 날이에요. 그래도 조금 더 길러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일정하지가 않아서 조금 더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이라 그런지 좀 더디 자라는 것 같아요. 이 정도는 자랐어야 되는데 일정하지가 않죠? 이건 한 이틀 더 길러보겠습니다. 땅콩을 8일이나 길렀는데 이 정도밖에 안 되네요. 원래 길면 이렇게 콩나물처럼 길던데 땅콩은 좀 따뜻해야 되나 봐요. 27도 이상 된 데서 길러야 된다고 하니까 겨울이라 추워서 그런지 이렇게 생각처럼 많이 안 자라요.
근데 먹어보니까 맛은 고소하니 맛있어요. 땅콩 새싹의 효능은요, 숙취해소에도 좋고 치매 예방, 전립선 개선에도 좋고 노화 방지에도 아주 좋답니다. 먹는 방법은 차나 장아찌, 즙, 초무침 같은 거를 해서 드시면 아주 좋다 그래요. 예, 여러분들도 이제 곧 봄이니까 땅콩 새싹 한번 길러서 드셔보셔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